안녕하세요. 실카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아, 이제 전기차로 가기 전에, 아직은 전기차가 좀 불안한 것 같아요. 어, 전기차로 가기 전에 한 이, 삼 년 더 탈 수 있는 차다 이렇게 생각하고 소개를 해드립니다. 프리미엄급 기아 케이 세븐인데요. 아, 요거 십만 킬로미터 미만 차량들만 골라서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 차량들인데요. 어, 아, 키로수는 십만 킬로미터 미만 이렇게, 에, 칠만 팔천 킬로미터, 구만 구천 킬로미터 뭐 이렇게, 아, 있으면서요. 가격은 싼 차들, 자, 칠, 팔만 킬로미터 탄 차들도 많지요. 오만 킬로미터 차들도 있고요. 가격은 싸단 말이에요. 어, 이거 칠, 팔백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깐요. 어, 이런 거 한번 타시다가, 아, 이제 한 이, 삼 년 뒤에 전기차가 진짜 빵빵한 전기차가 나오면, 아, 그때 전기차로 갈아타도 늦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되는데요. 아, 이렇게 칠만 킬로, 어, 자, 이렇게, 어, 키로수 십만 킬로 미만 차량들이니까요. 이거 잘 고르면 진짜로 아주 프리미엄급이면서 아주, 어, 가격도 저렴한 가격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어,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아 케이 세븐만 골랐습니다. 예, 그래서, 어, 안내해 드립니다. 자, 첫 번째 가격 제일 싼 게 지금 육백만 원부터 시작이에요. 육백만 원부터 시작인데, 아, 이 차량들은요 실매물의 실가격입니다. 수원단지에 아, 매물 리스트를 보시면서요 차량 번호를 나중에 알려주시면 해당 차량 상태 정보를 이제 고객님들에게 각자 제공을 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차를 다 소개할 수가 없으니까요. 어, 몇 대 소개해 드릴 테니까, 자, 얼마나, 아, 이제 여기 얼마나 가성비가 되는가 요것만 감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제가, 어, 삼백팔십 대가 넘는 이 차량들 가운데서, 어, 이제 골라서, 어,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자, 먼저 요 육백만 원 차량, 육백만 원 가격에 요 차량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이 차량인데요. 어, 기아 케이 세븐, 어, <clears throat> 어, 브이지 이사공 디럭스인데요. 어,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근데, 에, 이게, 아, 칠만 팔천 킬로미터를 탔는데 육백만 원이에요. 그러면, 아, 가성비 좋지 않습니까? 이거 차도 좋지요. 가격도 싸지요. 아, 자, 완전 무사고 차예요. 교환된 품목도 하나 없는 차거든요. 또 점잖게 생겼잖아요. 색깔도 이렇게 케이 세븐 브이지 이사공입니다. 케이 세븐.
아, 이게 뭐, 어, 어, 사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가 이렇게 육백만 원 됐을 때, 자, 근데 키로수는 좋단 말이에요. 무사고 차이고요. 그거 아주, 음, 괜찮은 차량들이 많습니다. 아, 진짜로 중고차. 아, 제가 봐도 진짜 아까운 차들이 너무 많아요. 요런 것도 그런 케이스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키로수가 길어버리면 또 찝찝하잖아요. 아, 근데 요거는 십만 킬로 미만, 칠, 칠만 킬로, 팔만 킬로 이런 거는요, 가격은 아주 제일 다운됐으면서, 어, 또, 어, 가성비는 아주 좋은 차량이란 말이에요. 자, 아, 상태, 성능 상태 기록부를 보니까요, 이천구 년에, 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등록을 했네요. 이천십 년식이나 마찬가지네요. 현재 주행거리는 칠만 팔천 킬로, 어, 확실하죠. 아, 그리고 뭐 영업용 렌트 이력 이런 것도 없어요. 아, 그러니까 자가용으로 쭉 나와서 관리를 했기 때문에 관리 상태도 아주 양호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또 사고가 전혀 없어요. 아, 사고가 전혀 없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별 큰 하자가 없다. 아, 이거 솔직히 요새 이십만 킬로 이상 다 타잖아요, 차를. 아, 이삼십만 킬로는 다 타는데 지금 삼분의 일도 어, 못 탔단 말이에요. 예, 진짜. 예. 본전 뽑으려면 제가 볼 때는 삼십만 킬로 이상은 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거 칠만 팔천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요. 어, 차량 상태는 너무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뭐 오일 새는 것도 전혀 비치는 것도 없어요. 오일 비치는 것도 없이 이렇게, 예, 자, 되어 있습니다. 아, 참고로요, 대한민국에서 중고차의 성능을 증명해 주는 것 중에서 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만큼, 아, 이제 정확하고 또 신뢰성이 있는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못 믿으시던데요. 어, 그러지 마시고요. 이거는요, 국토교통부가 지정하는, 어, 성능 점검, 어, 그 업소에서 전문가들이 진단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보험회사에는요, 보험 처리를 안 하면 카 히스토리나 이런 것들 안 뜹니다. 예, 근데 그 차를 가지고 와서 여기 성능 점검장에서 디밀으면요, 다 잡아냅니다. 예, 휀다 한 짝 교환된 거, 뭐 보험 처리 안 된 거, 문짝 하나 교환하고 사비로 하고, 어, 보험 처리 안 된 거, 이런 거 다 잡아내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아, 차량은요, 이제 딜러들한테 사는 게 좋은 겁니다. 사실은요. 매매, 매매 상사에서 사는 게 사실은 좋은 차를 사는 겁니다. 예, 그리고 매매 상사에 있는 차들은요, 또 다 이렇게 손질을 다 해놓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타던 거 이제 직거래 하시면, 가져가시면 내 마음에 맞게 또 손질을 하셔야 돼요. 예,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요. 다 이거 뭐 일해놓고 인건비 받, 인건비 받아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마진이 사실은 인건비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전문가들이 하기 때문에 가격도 싸게 맥히고요, 수리비도 어, 이러기 때문에 자, 이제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요거 육백만 원이면요, 진짜 어, 좋은 차예요. 아, 요새 차량이 너무 흔해 가지고요. 차량이 너무 흔해 가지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육백만 원짜리 차입니다. 자, 잠깐 제 소개를 할게요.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아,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약 이십사, 오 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자동차 전문가입니다. 따라서 승용, 승합, 화물, 아, 특수차 등, 아, 이제 안 취급해본 차량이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필요한 차량 문의해 주시면, 아, 최고의 품질 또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릴 수 있는 실력 있는 딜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오늘 차량하는 K, 아, 오늘 소개하는 k seven 말고도요, 구매하시는 차량 어떤 차량이든지 차종과 희망 가격만, 아, 이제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아, 적합한 차를 골라서요, 중고차를, 아, 예, 추천해 드리게 됩니다. 아, 수원단지 삼만 오천 대가량의 차량 가운데서, 아, 그 중에서 고, 고객님이 차를 못 사시면, 아, 대한민국에 차 살만한 곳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거든지 문의를 해주세요. 그러면 성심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자, 이제 k seven 육백만 원 차량 안내 드렸고요. 다음 차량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그 차량들 중에서요. 자, 요 흰 차량 요 구만 구천 킬로미터짜리를 한번 볼까요? 구만 구천육백이십만 원짜리인데요. k seven 요건 삼 점 공 지디아이입니다. 이건 아까 이 점 사잖아요. 이건 삼 점 공 지디아이인데요. 에, 이거는 주행거리가 불분명하다고 그러네요. 어, 아주, 자, 이렇게, 어, 주행거리가 불분명한 차다. 근데 어떤 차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차는 아주 기똥차 보이는데요. 어, 주행거리가 불분명하단 말인데요. 무슨 얘기인지 일단 차부터 보겠습니다. 야, 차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차는 그리고 나무랄 데 없이 휠도요, 아주 이렇게 노블레스니까 삼 점 공 지디아이 노블레스입니다. 자, 뭐 내비도 정품이 들어있고요. 예, 자, 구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어요. 구만 구천 킬로미터. 선루프, 조수석, 아, 전동 시트 다 돼 있죠. 어, 노블레스 최고급형이죠. 선루프도 듀얼로 들어가 있네요. 아, 메모리 시트, 어, 자, 뭐 측면 충돌 방지에서부터 미끄럼 방지 스위치 뭐 다 있어요. 운전석, 어, 전동 시트고요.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아, 핸들 리모컨, 뭐 핸즈프리를 비롯해서 크루즈 컨트롤, 아, 후방 카메라, 모니터, 뒷시트, 뒷좌석, 어, 시트 모양새입니다. 아, 운전석 모습이고요. 깔끔합니다. 깔끔한데요. 옵션 한번 볼까요? 옵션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옵션. 아, 이렇게, 에, 자, 뭐 크루즈 컨트롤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전, 에어백 전부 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표인데요. 이천십일 년 구월입니다. 이 차는 아까 건 이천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이었죠. 아, 자, 요거는 이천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이었는데요. 요거는 이천십일 년 구월 십육일입니다. 자, 구만 구천 킬로미터 맞고요. 자, 렌트 또 영업용 리스 이력도 없어요. 자, 요 차도 자, 역시 아, 다 괜찮은데요. 뒷문짝 하나만 교환되어 있습니다. 뒷문짝 하나 교환되어 있어요. 뒷문짝. 아, 이렇게, 에, 이상 있는 부분, 자, 오일 새는 곳도 역시 없습니다. 자, 육백이십에 판매하는데요. 자, 이 차량은 아주 너무 좋습니다. 육, 요거는 아주 너무, 아, 문짝 뭐 하나 교환된 거는 뭐 애교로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별거 아니니까요. 문짝 교환된 거, 요 문짝이 하나 교환됐는데요. 어, 뭐 아주 지금 현재 상태는 아주 깔끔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자, 됐고요. 차량, 음, 상태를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만 구천 킬로미터 나와 있는데요. 사실은요, 어, 자, 주행거리가 불분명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육백이십만 원 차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두 대의 차량 싼 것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자, 여기 내려가면요. 자, 쭉 오만 팔천 킬로미터 칠백팔십 차량도 있고요. 오만 팔천 킬로미터 이런 거는 매력 있지 않습니까? 무사고에다가 최고 컨디션이고요. 아, 브이지 이칠공 프레스티지입니다. 요거는요. 오만 팔천 킬로미터 차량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칠만 삼천 킬로미터 이칠공 럭셔리 칠만 삼천 킬로미터 차량도 있고요. 자, 팔, 육만 팔천 킬로미터 천사십만 원 차량, 이렇게 쌈직한 차들 많이 있습니다. 자, 천만 원대 이하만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사 지디아이 럭셔리, 아, 팔백칠십만 원. 자, 그 다음에 아, 구만 구천 킬로 구백칠십만 원짜리 이천십일 년 유월식 이렇게 있습니다. 자, 십이 년식 프레스티지 연식, 예, 십이 년식, 예, 좋네요. 자, 구만 오천 킬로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자, 필요하신 분은 요, 어, 차량 번호를, 어, 기억하시고요. 어, 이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량 구매 문의 혹은 상담은, 어, 꼭 전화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전화가 안 된다 그러면 문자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